안녕하십니까. 대구 밧데리대통령입니다. 파워뱅크 수리를 요즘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 지금 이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리튬 인산철이네요. 전기 자체가 지금 죽어버렸거든요. 자, 이게 보시면 보자. 전기가 출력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뜯어보니까 쉽게 지금 케이스와 배터리 셀은 분리가 되는 타입이고요. 예, 약간 배는 불렀네요. 이게 약간 배는 불러 있네요. 자, 요게 BMS고, 요게 밸런스 이퀄라이저 같네요. 이게. 예. 그런데 아기자기하게 제작은 잘 하신 것 같은데 BMS가 너무 작지 않나, 용량에. 주로 이런 경우에는 요 BMS 같은 경우는 아마 30A 채 되지 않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터미널에다가 30A 이상의 과전류를 소비하게 되면 BMS는 고장이 납니다. 예, 일단 먼저 한번 점검을 좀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무엇이 문제인지 확인해 볼게요.
예, 밸런스는 완벽하게 지금 잡혔습니다. 예, 완벽하게 잡혔습니다.
예, 이제 셀 복원 또 마무리하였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약간은 불러 있습니다. 예, 이거는 사용하시다 보면 이렇게 약간씩은 배가 약간 부르고 있습니다. 아무리 인산철이 안전하다 할지라도 관리는 항상 차주분께서 직접 해 주셔야 됩니다. 예, 비정상적인 열이 발생한다든지 또 비정상적인 전류 흐름이 발생한다든지 문제가 있으면 차주분께서 바로 점검을 의뢰를 하시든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수리는 마무리하였습니다. 일단 조립을 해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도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수리가 다 되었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지금 100% 충전이 되고 있고요. 예, 13.6V 지금 출력도 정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예, 가지고 계신 파워뱅크 문제가 발생해서 불편함이 있으시면 대구 배터리 대통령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